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거짓 맹세를 해서는 안 된다. 네가 맹세한 대로 주님께 해드려라 하고 옛사람들에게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아예 맹세하지 마라. 하늘을 두고도 맹세하지 마라. 하느님의 옥좌이기 때문이다. 땅을 두고도 맹세하지 마라. 그분의 발판이기 때문이다. 예루살렘을 두고도 맹세하지 마라. 위대하신 임금님의 도성이기 때문이다. 네 머리를 두고도 맹세하지 마라. 네가 머리카락 하나라도 희거나 검게 할 수 없기 때문이다. 너희는 말할 때에 예 할 것은 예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라고만 하여라. 그 이상의 것은 악에서 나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오늘은 파도바의 성 안토니오 사제학자의 기념일인데, 이 파도바의 성 안토니오는 요즘 세례 받으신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이제 구교들은 이 안토니오 성인을 무슨 물건을 잃어버렸을 때마다 찾는 성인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물건을 잃어버렸을 때 이 안토니오 성인께 전구하면은 찾을 수 있다, 이렇게. 그래서 이 파도바의 성 안토니오 성인을 꽤 많은 교우들이 원래 알고 있는 또 그런 성인입니다. 사실은 이 성인은 한 12세기경에 활동했던, 살아계셨던 그런 성인인데, 굉장히 오랜 세월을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사실은 성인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이제 굉장히 많은데 우리가 기념하는 성인들은 그다지 많지 않아요. 그런데 그래도 이렇게 기념한다는 것은 꽤 유명하신 혹은 영향력이 있었던 분이기 때문인데, 이 파도바의 성 안토니오 성인은 설교가로 유명했던 분입니다. 그러니까 워낙 이렇게 말씀의 은사를 받으셔갖고 이 파도바의 성 안토니오 성인전에 읽어보면 이분은 사람들에게뿐만 아니라 새들이나 또 물고기들, 또 동물들에게도 이렇게 설교를 했다고 전해지는 만큼 달변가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안토니오 성인과 동시대에 살았던 분이 여러분들이 잘 아실걸? 아시시의 프란치스코 아시죠? 예. 그 아시시 프란치스코 성인하고 동시대 사람입니다. 이제 프란치스코 성인께서 이제 수도회를 이제 세우시고 이제 많은 수사들이 이제 이렇게 지원을 해서 함께 살게 되었을 때 그 수사들을 이렇게 교육할 사람을 찾고 있었어요. 그런데 원래 이 프란치스코 성인은 학자를 싫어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컨대 이제 성경에서도 왜 율법학자들처럼 그냥 어렵게 해석만 하고 자기들은 행동으로 옮기지도 않고 막 이런 거라고 생각해서 싫어하셨어요. 그래서 이 안토니오의 이야기를 들으시고서도 별로 탐탁하게 여기지 않으셨는데 우연한 기회에 이 안토니오를 만났는데 그는 달변가일 뿐만 아니라 굉장히 겸손하고 신심 깊고 사랑이 넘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아시시 프란치스코 성인께서 그를 인정하고 자신의 그 수사들을 교육하는 그 자리에 초빙을 해서 함께 지내게 되는데, 안타깝게도 병을 앓게 되고 36이라고 하는 짧은 생애를 살게 됩니다. 어쨌든 이 안토니오 성인을 통해서, 그러니까 안토니오 성인이 이제 물건을 찾는 수호 성인이 된 것은 안토니오 성인이 뭐 이렇게 있어가지고 궁금하면 읽어봐요. 나중에 성인전을 한번 읽어봐요. 궁금하면. 내가 다 얘기해주면 안 읽어볼까 봐. 그래. 성인 얘기는 거기까지 하고, 오늘 복음은 이제 그 마태복음 5장에 나오는 우리가 지난 수요일에서부터 쭉 이제 중간중간에 뭐 이렇게 하긴 했습니다만 이제 이렇게 이어져서 나오는 그런 말씀들입니다. 오늘은 거짓 맹세를 하지 마라. 그러니까 어제까지는 앞에 세 개는 예수님께서 이제 조금 이렇게 변형을 해서 이렇게 가르쳤는데 반해서 이 앞으로 나올 세 개는 완전히 이제 없애버리는 거예요.
거짓 맹세를 해서는 안 된다. 내가 맹세한 대로 주님께 해드려라. 이런 말이 있는데 너희는 아예 맹세하지 마라. 이런 얘기를. 사실 맹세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이제 약속이나 아니면 어떤 신뢰의 문제를 갖고 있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우리가 어떤 신뢰를 보이게 될 때에는 한결같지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아주 깊은 신뢰를 보이다가도 어떤 때에는 또 실망하게 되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 자신도 불완전하고 또 우리가 맹세를 해야 하는 어떤 것들도 항상 불완전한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우리가 어떤 헌신이나 약속이나 그런 것들을 한다는 것 자체는 매우 위험하고 불합리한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날에는 거짓말이 아주 난무를 하는 시대에 있습니다. 사실 인터넷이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다른 많은 우리한테 주어진 물건처럼 좋은 점과 나쁜 점이 있는데, 좋은 점은 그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더 많은 정보들을, 더 유익한 정보들을 알 수 있다는 것과, 나쁜 점은 그 정보들이 옳은 것인지 그렇지 않은 것인지를 구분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소위 가짜 뉴스라고 하는 것들이 엄청나게 많이 이렇게 생산이 되고, 그 가짜 뉴스들을 또 퍼나르게 돼서 그 많은 사람들이 <clears throat> 그 거짓된 것에 현혹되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적어도 그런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아야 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은 아예 정답을 주셔요. 예 할 것은 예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만 해라. 나머지는 다 악에서 나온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것들에 대해서 평가를 할 때 누군가에게 들은 것으로 평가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내가 직접 경험하고 또 내가 직접 경험할 뿐만 아니라 하느님의 뜻에 비추어서 바라볼 수 있을 때 우리는 진정으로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되기 때문이죠. 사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예 할 것은 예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라고 하는 것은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에요. 어떤 것은 옳다 하고 어떤 것은 옳지 않다고 하는 문제가 아니라 어떤 것은 받아들이고 어떤 것은 받아들이지 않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것들에 대해서 받아들이고 수용할 것인지를 굉장히 숙고해야 합니다. 정치적인 것이든 종교적인 것이든 문화적인 것이든 그 어떤 것이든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가는데 어떤 것은 도움이 되지만 어떤 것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엉뚱한 것으로 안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접하는 모든 것에 대해서 늘 언제나 우선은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이것을 내가 받아들일 만한 정보인가? 만일 내가 그럴 만한 분별력이 충분치 않다면 우선적으로 거부하는 것이 옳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온갖 영향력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태도를 취할 것인가를 보여주고 있어요. 사실 그것이 아주 조금이라도, 아주 눈곱만큼이라도 거짓이 섞여 있는 것이라면 그것은 우리가 언제나 거부할 수 있는 지혜를 가져야 하고, 그런 지혜는 하느님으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이 여러분들을 올바른 길로 이끌어 주도록 기도합니다.
아멘.